당신은 창업하지 않을 수 없다. 이정협 지음. 지금 당장 내 미래를 확인하는 방법. 우리는 매일 아침 자신의 미래와 출근 중입니다. 통상 신입 기준으로 사 년 후에는 대리, 팔 년쯤에는 과장, 십사 년 차에는 차장이 되고 십육 년 후에는 부장이 됩니다. 만약 누군가 저에게 찾아와 저는 언제까지 직장생활을 하면 될까요? 라고 물으면 지금 당장 당신 주변의 모두를 보세요. 그 무리에 낀 자신의 미래가 싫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. 고민의 시작. 우리는 시간을 늘 생각하지만 시간이 가진 무서운 힘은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. 시간이 문제가 될 때는 보통 시간이 없는 경우입니다. 하지만 반대의 상황이라면 어떨까요? 시간이 너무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 말이지요. 긴 시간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은 삼십 년 후에 일어날 일을 예측하거나 대비하지 않습니다. 이 문제는 피하거나 눈을 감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. 창업으로 얻을 수 있는 것들. 죽음을 앞두고 하는 후회 중 하나는 어느 한 가지에 몰두해보지 않은 것, 조금 더 도전적으로 살지 못한 것이라고 합니다. 창업을 했고 사업에 몰두해본 사람이라면 적어도 이 두 가지 후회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. 대신 창업한 다음 힘들 때마다 내가 왜 창업해서 이 고생일까라는 후회를 할 것입니다. 때문에 창업도 스스로 납득되는 명분이 필요합니다. 여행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자유여행과 패키지 여행입니다. 패키지 여행은 편합니다. 단체 버스를 타면 여행은 일사천리입니다. 취업이 패키지 여행이라면 창업은 자유여행입니다. 제 경우 자유여행과 같은 창업을 선택한 이유는 성취감이었습니다. 창업하면 결과가 돌아옵니다. 마이너스가 되기도 하지만 잘할 수만 있다면 희열과 성취감을 맛볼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사무실도 없이 함께 창업한 누군가의 집 바닥에 쪼그리고 앉아 시작하고 그러다 몇 평 되지 않는 사무실을 얻으면 그렇게 좋습니다. 이런 소소한 발전이 정말 재밌습니다. 내가 해보지 않은 것을 남에게 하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저는 언젠가 대학까지 학업을 마친 자식에게 자, 이제 공부도 끝났으니 남의 회사에 들어가서 삼십 년 동안 뼈 빠지게 일하면 된단다 라고 말하고 싶진 않았습니다. 대신에 뭐든 좋으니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봐. 해보면 그 안에서 새로운 것이 나오고 또 다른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줄 거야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그러니 내가 먼저 이 길을 걷고 직접 겪으며 배운 것을 물려줘야 합니다. 가볍게 시작해도 괜찮다. 너무 신중하지 않게.
행운을 차지하기 위한 첫걸음은 재능의 탐구입니다. 사전에서 알려주는 재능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하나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재능, 다른 하나는 환경과 경험을 통해 후천적으로 취득한 재능입니다. 후천적 재능은 다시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. 하나는 이미 발견해서 길러진 재능, 다른 하나는 아직 발견하지 못한 재능입니다. 우리가 탐구해야 할 재능은 바로 후천적으로 취득한 또는 취득할 수 있는 재능입니다. 당연한 일이지만 재능을 발견하려면 새로운 것을 시도해야 합니다. 재능을 탐구할 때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. 재능 판단 기준을 잘하는지보다는 얼마나 관심을 갖고 좋아하는지에 두는 것입니다. 창업에서 경쟁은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창업하면서 느낀 것 중 하나가 세상이 정말 넓다는 것입니다. 꼭 일 등이나 상위권이 돼야 사업이 성공하고 발전하는 게 아닙니다. 적당한 선에서 꾸준히 사업을 끌고 나갈 수만 있어도 충분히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관심 있는 아이템을 찾았다면 너무 완벽한 상태로 시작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시작해보는 게 답입니다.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천천히 한번 출발해보세요. 현대자동차 십 년의 직장생활 이후 열여섯 번을 창업하고 일곱 가지 사업을 동시에 운영하는 저자는 책 당신은 창업하지 않을 수 없다에서 왜 언젠가 우리는 창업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 논하며 창업할 수밖에 없다면 지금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담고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책방으로 입장하세요. 감사합니다.